여기 우리 10분 남았는데 가정법이거든? 가정법 되게 어렵죠? 어렵잖아? 어렵지 않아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뭐냐면 가정법은 자, 봐요. 사실 미국 애들한테는 가정법이라는 게 없어. 걔네들은 가정법이라는 게 없어. 그냥 없어. 몰라, 그런 거. 내가 가정 그래서 제가 어학원 애들 할 때 그 원어민 애들한테 가정법 야, 이거 설명해 줘. 나 가정법 이해가 안 간다. 그 공식은 외웠는데 도저히 이해가 안 가서 걔가 설명해 줘. 그래서 설명해 준 거야. 뭐라고? 우린 그런 거 없다. 그럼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써? 아, 걔가 말하기 그냥 이거래. 영어에서는 자기가 어떤 말을 할 때 강조하는 방법이 있대. 우리나라 말은 크게 말하거나 아니면 되게 많이 이런 식으로 말하면 되는데 영어는 그렇게 덧붙이는 게 아니고 일부러 문법을 틀리게 쓴대. 일부러 문법을 틀리게 쓴대. 무슨 말이냐? 나 어제 컴퓨터 샀다를 I buy a computer yesterday 이렇게 쓴대. 어? 좀 이상하지 않아? 산다가 buy지. 과거는 뭐야? bought잖아. 근데 I buy 이렇게 일부러 시를 틀리게 쓴대. 그게 말이 되니? 어, 그렇대. 그러니까 뭔가 yesterday인데 buy니까 뭔가 안 맞는 거야. 그래서 집중하게 들린대. 그래서 가정법인 게 뭐냐 했더니 원래는 현재인데 과거처럼 말하는 거래. 뭐 가능성이 1도 없을 때. 예를 들어서 만약 내가 귀엽다면, 내가 지금 굉장히 귀엽다면 나는 NCT 멤버가 될 수 있을 텐데. 왜? 왜? <laughs> 아, 아니, NCT 아마 NCT 애들도 많잖아. 그중에 하나 껴주면 되잖아. 되게 많다며 걔네. 왜 NCT 좋아하니? 어, 다른 BTS로 바꿀까? 어, BTS 더 안 되나? 어, 그러면 그냥 그 차은우네 팀 그쪽으로 갈까?
에스파로 가시면 안 돼요, 에스파로.
에스파? <laughs> 얘네들 걸그룹이잖아. 아무튼 내가 만약 귀엽다면 나는 NCT 멤버가 될 수 있을 텐데. 자, 이게 가능성이 있으면 if I am so cute라고 하면 돼. 그러니까 지금 좀 그렇지만 내가 여기다 좀 이렇게 옷만 좀 입고 이렇게 머리만 좀 노란색 염색하면 가능해. 근데 if I am cute라고 하면 돼. 근데 예빈이가 보기엔 내가 귀엽게 될 가능성이 있어 보이겠니 지금? 말을 왜 안 해? 솔직히 얘기해봐. 가능성이 있어 없어?
어, 그래요. 그냥 가능성이 없다고 칩시다. 원래는 있겠지만 없다고 칩시다 그냥. 가능성이 없으면 if I was cute라고 하면 돼. Now. If I was cute now라고 하면 돼. 근데 100%더 확실하게 문법을 틀려볼까? I was란 말은 있잖아. 근데 I were란 말은 있어, 없어? 없잖아. 원래는 I was잖아. 그래서 이 100% 확실한 거짓말에서 if I were라고 표시하는 거야. 그럼 100% 거짓말이 되는 거야. 만약 내가 귀엽다면 귀여울 확률이 1도 없을 때 쓰는 거야. 그게 영어래. 걔네 말로. 근데 그 설명을 듣고 느꼈어. 아, 씨. 이래서 문법책에 이런 설명이 안 써 있구나. 알아봤자 전혀 의미가 없구나. 그냥 공식을 외우는 게 편하겠다. 그러니까 뭐냐면 그냥 현재인데 과거로 쓰는 거야. 이 대과거라고 들어봤지, had PP. 영어엔 대과거라는 게 있어. 우리나라 말은 없어. 우리나라 말은 나 지금 게임해. I play game. 나 어저께도 게임했다. I played game. 어저께 그저께도 게임했다. 그러면 우리나라 말로 그저께도 게임했어. 일주일 전에 게임했어. 다 게임했다. 근데 영어에서 I had played라는 거 있어. 과거보다 더 과거. 과거인데 더 과거로 쓰는 거야. 그러면 가정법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일부러 과거인데 대과거로 쓰는 거야. 근데 이런 것도 알 필요 없어. 너희들은 그냥 교재에 나온 봐라. 가정법 과거라고 되어 있지? 자, 이거 우리 그냥 이게 딱 필기하고 바로 문제 풀 거야. 자, 펜 들어봐. 자, 그냥 내가 책한 대로 같이 와. 가정법 과거라고 되어 있지? 그지? 가정법 과거라고 되어 있는데 얘는 원래는 현재인 거야. 그리고 공식은 다른 거 필요 없고, 자, 여기 복잡하게 써 있지만 간단하게 쓸 거야. 간단하게. If 뒤에 과거나 또는 were가 나올 거야. 그러면 뒤에 would 동사원형 나오면 돼. 그냥 이거 끝이야. 어, 이거 물음, 이거 쉼표다? 잘 안 보이겠지만 이거 쉼표야. If 다음에 과거나 were가 나오면 컴마하고 would 동사원형만 나오면 돼. 알지? 썼지? 네, 가정법 과거 완료라는 게 있어. 얘는 과거를 나타내는 거야. 얘는 뭐냐면 if 뒤에 had pp가 나오면 뒤에 would have pp 쓰면 돼. 이게 끝이야. 끝.
알았어? 자, 그럼 보자. 자, 펜 같이 봐. 펜 같이 봐. 자, if 있지? 과거 있지? would 동사원형 쓰면 돼. If 있지? Had pp 있지? Could have pp 쓰면 돼. 존나 쉽지. 내용 몰라도 돼. 자, 1번. If 있지? 그 다음에 여기 had done 있지? 예빈아, 뭐가 맞아? Would not be야, would not have been이야?
Have been.
어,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자, 여기는 if 있지? 여기 had 있지? Had pp가 아니고 had만 있는 거야. 과거인 거야. 그럼 1호님 뭐가 맞아, 앞에? 아우, 야, 문제 답을 풀어버렸네. 앞에 would taste가 있지? 그럼 뒤에 과거 had를 쓰면 되는 거야. Had pp가 아니야. 그냥 had야. 과거 동사. 자, 여기 if 있지? Stopped 있지? 과거네? 그럼 뒤에 뭐가 맞아? 1호님. 이게 맞지? 어. 다음 if가 있지? 뒤에 might have pp가 나왔네? 그럼 예빈아, 뭐가 맞아?
Have had.
어, hadn't가 맞는 거야. 짝만 맞추면 돼. 그럼 얘도 if 있지? Had not been이 있지? 그지? 그럼 얘는 뭐가 맞아? Would take, would 해, 아유, 죄송합니다. 펜이 좀 이상하네. 다시 해줄게요. 어. 앞에 had pp가 있으니까 여기는 would have taken 쓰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6번은 뒤에 would like가 있네. 그럼 여기는 뭐라고 쓰면 돼? Could travel 이렇게 쓰면 돼. 이해됐죠? 이해됐죠? 자, 요거만 하시면 되고 그 뒤에 케이스 2에 that절에 should를 쓰는 특수가정법 아니야. 이런 거 아니야. 이런 거 아니야. 이런 거 아니야. 특수가정법 이딴 거 아니고, 자, 지금 여기다가 제가 쓰라는 거 써.
저기 써서 피가 좀 이상하게 됐네. 죄송합니다. 이게 글씨를 겁나 비시셨어요. S 플러스 수레인데 플러스 that 주어 동사원형 써놔. 썼어요? 뭐냐면 내가 옛날에 일본에 여행을 갔는데 인력거가 있는 거야. 너무 힘들어. 인력거 타고 가려고. 저 인력거 좀 태우세요. 근데 그 일본이 그런 거야. 이거 아닌데요? 이거 수레인데요? 라고 했어요. 수레인데. 수레인데. 이거 수레인데요? 그렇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봐. 수, 레, 인, 대. 얘가 나오면 무조건 뒤에 동사원형 쓰면 돼. 이게 끝이야. 이거를 뭐 어려운 말로 뭐 여기 써 있잖아. 봐. 여기 뭐라고 써 있어 이게. 요구, 제한, 주장, 명령을 나타내는 동사일 때는 당위성을 내표하고 화자의 주관에 따른 일종의 가정법으로 이런 씨. 그냥 주어 플러스 수레인되면 동사 원형이야. 알죠? 그래서 미안해. 한 1분만 더 해야 될까? 시간이 좀 지나는데. 뒤에 수업 있니? 수업 있어? 1분만. 자, 이거 같이 풀 거야. 봐. 수레인데지. 수레인데 대. 그럼 뒤에 뭐 써야 돼? 동사 원형. 끝나는 거야. 고민할 거 없어. 그냥 이렇게 풀면 돼. 그 영어, 내가 가르치는 영어는 야매 영어야. 정통 영어 아니야. 시험 점수만 받자 이거야. 그리고 대학 가고 그냥 다 잊어버려. 의미 없으니까. 자, 수레인데, 어? 수레. 그러면 동사 원형 쓰면 돼. 됐어? 자, 수레인데, 어? 수레인데. 동사 원형. 됐어? 그 다음에 수레인데, 어? 수레인데. 동사 원형. 됐어? 그 다음에 수레인데, 왜? 동사 원형. 잠깐만, be.
자, advise 여기 수레인데는 아니지만 advise도 여기 있지? 시험에 잘 안 나와. 참고로 advise도 수레인데 중에 하나야. 얘도 동사원형 맞는 거야. 이걸로 풀면 끝나. 알겠지? 이렇게 근데 풀면 얘하고 이 두 개는 틀려. 근데 우리가 100점을 원하는 게 아니잖아. 두 개는 버리자고. 두 개는 버려. 그리고 시험엔 얘는 안 나와. 얘는 안 나와. 알겠지? 버려 그냥 저거. 알았어? 그러니까 수레인다면 동사 원형이야. 끝. 뒤에는 문제가 되게 길어서 나중에 할 거야. 자, 숙제는 아까 부교재 준 거에 영작. 영작. 숙제 뭔지 알지? 숙제 뭔지 알지?
네.
응.
그 포인트예요.
응.
그거예요.
응. 포인트 말고 유닛만 하면 돼, 유닛. 포인트 쓰지 말고 얘는 유닛만 해.
네.
응. 근데 오늘 건 아니야. 오늘 아직 안 배웠으니까.
네.
응. 그게 뭐냐면 오늘 배운 데가 어디예요? 유닛 4죠. 응? 4가 아니고 유닛 4. 여기를 영작을 해보시면 돼요. 영작이 어렵잖아. 완벽하게 하려고 자기가 쓸 수 있는 만큼만 써. 여기서 보시면 그가 자기 일을 제대로 했더라면, 그럼 그가 얘 쓸 수 있지. 일을 했다. He, do, work 이것만 쓰면 돼. 자기가 쓸 수 있는 만큼 주어 동사 목적어 뭐 I love you 수준의 영작만 하면 돼. 우선 그것부터 연습하면 되는 거야. 쓰셨으면은 못 쓴 거는 이거 답안지 보고 베껴 쓰면 돼. 빨간 펜으로.
안녕히 계세요.
알지? 제가 그러면 이제 맞춰지는 거야. 근데 이거 답이 어디냐면 오늘 배운 책에 있어. 사과에 이게 있어. 지문들이. 쭉 가다 보면 이게 있을 거야, 하나씩. 그러니까 여기가 쭉 주어 동사 목적어만 잘 쓸 수 있는 만큼 쓰고 나머지는 베껴 쓰는 거야. 빨간 펜으로. 그게 숙제예요. 그러니까 숙제는 항상 쓰고 풀고 쓰고 풀고 쓰고 풀고, 그러니까 쓰고 베끼고 쓰고 베끼고 그걸 반복이야. 또 영작도 그걸 반복하다 보면 늘어나요. 그냥 어떻게 하나 뭐 완벽하게 문자 쓸까? 절대 아니야. 주어 동사 목적어부터 쓰는 거야. 알지? 요번 시험에 몇 점 정도 나오지? 이번 중간고사, 기말고사.
40, 50.
40, 50점은 한참 있을 거야. 잘 안 올라. 왜 그러냐면 시험 보고 딱 느꼈을 거야, 아마. 보기가 잘 모르겠다는 거. 그치? 그 시험 공부 열심히 했을 때도 안 올랐을 수도 있어. 근데 나 왜 한 만큼 안 오를까? 이유는 하나야. 보기를 몰랐어요. 알지? 여기 예빈이도 진짜 시험 공부 열심히 했거든? 첫 문장 보면 내용 다 알아. 성적이 안 올라. 단어가 아직 안 외워졌어. 넌 단어 외워야 된다. 알았지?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업 언제인지 알죠? 독해 교재는 따로 추가로 줘요. 독해 교재는.